화분, 화분, 화분. 화분이 필요해. 이게 화분이니? 그리고 헌터가 있는 데로 가요. 네. 나만 안 보임? 헌터 10명에. 아, 헌터 4명이야? 없앨만하다. 뀨. 도망가! 핫! 도끼 우스트, 예! 이래서 헌터는 멍청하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헌터가. 중앙 쪽에 보자. 많이 잡힌다. <laughs> 급격하게 늘어났는데? 귀 아파. 귀가 너무 아파. 보자. 헌터가 어느 쪽에서 나올까? 그걸 알아야 되는데. 헌터가 어느 쪽에서 나오나. 그 좀비 갑옷 안에다 숨어있으면 이제 있지 뭐. 어이구, 막 무리 지어다니네 이분들. 아직 나가면 안 돼, 아직 나가면 안 돼. 어이구, 저 사람 막 저기서 보고 있네, 저 사람은. 떨어뜨렸다. 봤나? 뛰어! 도망가! 아! 오! 살려줘! 살려줘! 손에 탐나! 살려줘! 야! 이제 어디 숨지? 헌터 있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. 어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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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안 돼. 아, 나랑 딱 한 분 남았었는데, 진짜. 에이, 이길 수 있었는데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네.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